안녕하세요. 옥여사입니다. 오늘도 좋은 부동산 매물 소식 들고 왔는데요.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인천시 남동구 만수동 대로변에 위치한 근린건물입니다. 만수동은 인천 중심지 구월동과 맞닿아 있어서 인프라를 온전히 누릴 수 있는 정말 살기 좋은 곳인데요. 특히 이번 매물은 만수동 담방로 대로변에 딱 붙어 있어서 가시성, 노출도가 아주 좋습니다. 지나다니는 차량과 사람들에게 눈에 확 띄는 그런 입지입니다. 게다가 만수동 일대는 재개발 구역도 많고 인접한 구월 이 지구에는 앞으로 만 팔천 세대 이상이 들어올 예정인데요. 거주 인구가 늘어나면 자연스럽게 상권도 커지고 건물 가치도 쑥쑥 올라가겠죠. 이 건물은 현재 공실이 좀 있어서 수익률은 약간 떨어져 있는데요. 하지만 약간의 수리만 해주고 임차인 구성만 잘한다면 건물 가치가 크게 올라갈 수 있는 매물입니다. 무엇보다 중요한 건 금액인데요. 대로변 입지에도 불구하고 건물과 토지를 합쳐 평당 이천만 원대 매물이라는 거, 투자 가치가 정말 높다고 보여집니다. 요즘 부동산 시장에서 낡은 건물 리모델링해서 가치 높이시는 분들 많잖아요. 이 건물도 딱 그런 기회가 될 수 있는 매물입니다. 매물 스펙 간단히 정리해 드릴게요. 대지 약 칠십 평, 연면적 약 백팔십구 평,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사 층까지 삼 층, 사 층은 다가구 주택으로 구성되어 있고요. 주차는 자주식 세대 가능합니다. 건물은 천구백구십삼 년식으로 내부는 수리가 필요합니다. 건물 내부는 오픈이 안 돼서 외부 촬영만 했는데요. 직접 답사 원하시는 분들은 편하게 옥여사에게 문의 주세요. 감정가 이하로 나온 매물이라 금액도 추가 절충 가능하도록 최선을 다해 협의해 드리겠습니다. 지도 볼게요. 매물 위치고요. 대로변에 접해 있습니다. 인천 이 호선 남동구청역에서 도보 십 분 정도 거리고 도보 십오 분 거리에 남동구청이 위치하고 있습니다. 인천시청 위치고요. 인천시청역이 지티엑스비 노선에 포함되어 있습니다. 인천 종합버스터미널, 롯데백화점 등 편의시설 이용할 수 있고 만 팔천 세대 대규모 재개발 구역인 구월 이 지구가 인접해 있습니다. 제이 경인고속도로 서창주이씨까지 차량 오 분 거리로 차량을 이용한 수도권 접근성도 좋습니다. 토지 내용 볼게요. 지목 대지, 대지 면적 이백삼십일 점 사 제곱미터 약 칠십 평, 용도지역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, 매물 대지 모양이고 대로변에 접해 있습니다. 매물에 대한 정리와 매각금액 확인해 보시고요. 미래가치 높은 대로변에 위치한 근린건물 잘 한번 검토해 보시고 궁금하신 내용은 옥여사에게 문의 주세요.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려요. 지금까지 옥여사 급매물이었습니다.